아, 미쳤다 진짜.
I've gotta do, so I'm not crying.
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여기 왔다. 반갑고?
빠진다. 불렀다는데 어디까지 왔어?
Last 하나 남았는데?
아직 안 넘어왔어요 걔네. 넘어온다. 컷.
컷. 발소리. 붙었다 건물에. 뒤쪽으로.
체크. 여기 여기. 하나 갑바 깼어요. 레이스.
여기 기둥 뒤에 하나요. 깜빡 빼고 생, 생피 한 대 더. 얘네 방갈 공간이에요.
방갈 기절. 레이스 하나 남았어요. 아, 도는, 도는데 쟤네.
이거 한 팀 더 붙는 거 생각해야 돼요. 저희 꽤 오래 싸웠어요.
그래서 자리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자리.
예, 예, 이동하죠. 와, 네 군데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안 싸우는 거 보니까 세 군데인데 한 새끼가 혼자 있거나 둘이거나 둘.
왔어 왔어 왔어. 이쪽 왔어요.
열한 명이다.
발소리 들려요.
바로 앞에 왔다.
쏠게요.
얘네 공원.
아, 미쳤다 진짜로. 아, 이게 맞냐. 둘 다 갑바는 깼거든요. 지금 방갈이랑 라라랑. 아, 근데 피, 피 채우고 있을 것 같긴 한데. 아, 너무 아쉽다.
뭐야, 다 죽었어. 하나 둘 죽었다.
네,
살짝만 빠질게요. 피가 없어가지고.
오른쪽에서 날라.
아, 피가 없는데. 씨. 피 채울 거 있나요 거기?
네네네.
갑바 깼고.
이거 글로 안 가도 돼요.
아니 아니 아니, 그거 확인만 하려고요. 혹시 다른 팀 여기도 있나?
아까 그 혼자 도망간 새끼. 있다. 도와줘, 형.
와, 이쪽으로 왔네. 씨. 여긴 별거 없네.
하나 다운.
뭐야, 어디야? 이 위에 위에 위에도 소리나.
밑에, 밑에.
위에도. 제 위에도. 위에 위에 위에.
형, 빼봐, 빼봐. 이거 빠르게 뒤로 돌죠, 그냥?
오케이 오케이. 둘기절 마무리.
끝났다. 뭐야, 혼자 다 죽였는데?
네, 우리
뭐 혼자 아니야?
지, 아, 아, 둘, 둘, 둘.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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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총 셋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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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하나 기절.
아, 소스겠다.
두 개 다운.
가스 조심해.
다운 두 개 다운.
빡빡했어.
나이스. 아, 아슬아슬했다 이거.
와, 지브롤터 진짜.